농업학과는 무엇일까? 자연과학 계열의 농업학과는 식물을 키우는 농학과 동물을 키우는 축산학 분야를 모두 포괄합니다. 최근 농업학은 유전공학, 생명공학 등 첨단과학 이론과 결합해 새로운 과학 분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. 이런 학생을 환영합니다. 식량 문제에 관심이 있다? 미래성장 산업으로 전망되는 농업 분야에 관심이 있다. 농촌 및 식품 관련 이슈에 관심이 많다. 농업자원 및 환경 분야에 관심이 많다. 필요한 적성은 농촌에 대한 이해, 대상을 주의 깊게 살필 수 있는 관찰력, 자연과학을 좋아하는 흥미와 관심과 수학적 적성 등이 필요합니다. 직업과 진출 분야로는 작물재배자 연구원, 임업기술자, 축산 및 수의학 연구원, 농촌진흥청, 농림부, 농산물검사소, 농업생명공학원, 국제식량농업기구, 농촌 등 있어요. 권장도서로는 식물, 세상의 은밀한 배신자, 육 차 산업을 디자인하라, 새롭고 알기 쉬운 세포의 구조와 기능, 쌀의 세계사, 미생물, 작은 세상의 반란, 최재천의 인간과 동물 등이 있습니다. 이런 비교과 활동이 유리해요. 과학 동아리, 경제 동아리, 동 동식물 재배, 과학 동아리, 농촌 봉사활동 등. 농업학과 이 과목은 꼭! 일반 선택은 화학, 생명과학, 환경, 실용경제 등이 있고 진로 선택은 화학, 생명과학, 경제수학 등이 있습니다.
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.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밴드 오늘과 내일의 학교로 놀러오세요.